살롬, 반갑습니다. 10월 1일 목요일입니다. 추석이고요. 또 10월의 첫째 날입니다. 가을이 점점 더 깊어가는데 우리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도 점점 깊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고향에 와 있어서 고향에서 직접 실시간으로 이렇게 녹화해서 여러분들에게 큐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아니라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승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이 세상에서 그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그 믿지 아니하는 그 신이 또 믿지 아니하는 그 사람들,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혼미한 마음을 주기 때문이며 또 사람들은 다 자기 욕심에 끌려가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쉽지 않고 또 전도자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비록 약하지만 질그릇과 같은 존재지만 이 질그릇 속에 담겨있는 보배 되신 예수님께서 강하기 때문에 그런 <clears throat> 자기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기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또 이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아니하는 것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둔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우리 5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장막으로 덧입기를 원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 장막은 텐트입니다. 텐트는 영원히 거주하는 곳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거주하는 것입니다. 요즘 캠핑 문화가 많이 발달이 되어 가지고 곳곳에 텐트가 쳐 있는 것을 많이 보는데, 그것은 집이 아닙니다. 그런 임시 거처, 그냥 잠깐 있다가 이제 다시 가는 거죠. 그럼 이 텐트를 가진 사람들은 뭐냐 하면 본집이 있습니다. 돌아가야 할 집, 무너지지 아니하는 콘크리트로 지은 그 집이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바울은 우리의 인생을 텐트와 같은 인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바울은 텐트 메이커 사역을 했습니다. 자기는 텐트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그것을 팔고 했기 때문에 이 텐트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정확하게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아무리 텐트를 갖다가 튼튼하게 지어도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장막, 그러니까 이 본집 무너지지 아니하는 그 <clears throat> 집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간다는 거죠. 실상 바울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정말 힘들기 때문에 자기는 이 육신의 장막을 떠나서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을 원한다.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렇지만 우리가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죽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죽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우리 주님이 포기하라고 하시기 전까지는 내 스스로 그것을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바울은 늘 그런 복음 전도자의 어떤 신앙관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육신의 장막 이 텐트는 무너지게 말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는 저도 마찬가지죠. 제 영상 뒤에 있는 저 산이라든지 아름다운 나무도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 우리의 속사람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저 영원한 천국도 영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을 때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기 전에는 우리는 열심히 이 땅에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이 육신의 장막에 얽매여 있는 것도 문제지만 또 이 육신의 장막을 스스로 벗어나려고 하는 것도 문제다. 우리는 이 땅에 있을 때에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임을 잊지 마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나그네 인생길로 살아가는 것이고 텐트 인생으로 살고 있습니다. 때때로 힘들고 어려워서 스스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주의 영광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